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작은 것을 이렇게 나눠서 도와준 것 뿐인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삶이 달라지는구나. 십자가의 마음으로 섬김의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 사명자이면서 또 예배인도자이면서 찬양사역자 강찬입니다. 네. 네. 제가 지금 제 타이틀곡을 지금 이렇게 쭉 이어서 <laughs> 말씀드린 거예요. <laughs> 네. 우리 굿피플의 홍보대사를 위촉받았는데요. 제가 한 타 NGO에서 이제 캄보디아 현장 센터를 방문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때 캄보디아에서 만났던 길거리에서 만난 아이들이 굉장히 잘 못 먹고 또 잘 못 입고 그런 아이들이 동네에 많았는데 그 센터에 딱 들어가니까 그 교복을 입고 교육을 잘 받아서 일단 피부 톤이 달라요. 그 표정이 달라요. 그때 제가 느꼈던 마음이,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작은 것을 이렇게 나눠서 도와준 것 뿐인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삶이 달라지는구나. 정말 나눔이 정말 필요하고 중요하구나를 느끼는 시간이었어요. 그리고 이게 사실은 저에게는 정말 작은 것을 우리가 뭐 많은 것들을 나눌 수도 있지만 제가 여태까지 나눈 걸 보면 참 작은 거였는데 나에게는 작은 거지만 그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살리는 너무나도 필요한 것이라는 것들을 나눔을 통해서 보게 되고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나눔은 기쁨을 공유하는 것 같아요. 저는 나누기 때문에 기쁘고 받는 사람은 선물처럼 받기 때문에 기쁨, 그래서 기쁨을 공유하는 게 나눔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 네. 네, 제가 잘 나눌 수 있도록 많이 푸시해 주시고요. <laughs> 저는 이제 찬양하는 사람이니까 제가 정말 찬양을 통해서 무엇보다 우리가 그냥 인간적으로 내가 뭔가 있기 때문에 나눈다는 마음보다 저는 내가 믿는 사람이고 찬양 사역자로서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고, 그리고 앞으로 이 나눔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눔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그런 깨달음을 주는 귀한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제가 찬양 사역자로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. 네.
최근 근황이 어떻게 되시는지 저희가 궁금합니다.
네. 제가 사실 굿피플 홍보대사가 될 줄은, 나눔대사 될 줄은 저도 몰랐잖아요. 제 계획이 없었거든요. 저에게 주신 이 달란트를 가지고 찬양을 멈추지 않는 것이 큰 계획이 아닐까 싶습니다. 우리 저를 아시는 분들이 함께 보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저도 함께 응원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